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능 완성 열역학 법칙 2점 3점 문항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의 그림을 보시면 가 나와 같이 온도가 같은 동일한 양의 이상기체 A를 동일한 부피 용기에 넣어 마개를 닫고 각각 차가운 물과 따뜻한 물 속에 넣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 나에서 A의 부피는 일정하게 유지되고 가에서 A가 방출한 열량과 나에서 A가 흡수한 열량이 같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부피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방출하거나 흡수한 열량은 모두 내부 에너지 변화에 이용이 되겠죠. 그래서 가 같은 경우는 내부의 기체 온도가 낮아지고 나 같은 경우는 온도가 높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풀어볼까요? 가에서 온도 감소량은 나에서 온도 증가량과 같다. 그렇겠죠. 왜냐하면 어차피 방출한 열량과 흡수한 열량이 같으니까 그 내부 에너지 변화량도 같을 거 아니에요, 크기가. 그럼 온도 감소량과 증가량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니은, 나에서 흡수한 열량은 내부 에너지 증가량과 같다. 이것도 맞고요. 그 다음 디귿, 압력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 압력도 이상기체 방정식에 의해서 같이 내려가겠죠. 나 같은 경우는 반대로 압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는 선지도 맞는 선지가 돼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이어서 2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는 이상기체가 들어있는 단열된 실린더의 단열된 피스톤 위에 물체 A가 올려진 상태에서 피스톤이 정지해 있는 모습을, 그렇다는 건 지금 이 A가 누르는 힘만큼 이 내부에 있는 기체도 바깥쪽으로 힘을 주고 있다는 거겠죠. 그 다음 나는 가에서 A 위에 물체 B를 올렸더니 피스톤이 아래로 이동하여 정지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아래로 누르는 힘이 더 강해졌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지했다는 거는 지금 이 기체가 위로 미는 힘도 그만큼 강해졌기 때문에 힘의 평형을 이루고 있어서 정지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볼까요? 기체의 압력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과정에서 지금 이거는 단열 압축을 받은 거거든요. 그럼 부피가 감소하면서 나머지 물리량은 다 증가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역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는 참이 됩니다. 그 다음 니은, 기체의 온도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높다. 이거는 잘못된 거죠. 오히려 나로 갈수록 온도는 높아지게 됩니다. 그 다음 디귿, 가나 과정에서 기체가 받은 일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같다. 지금 이 과정은 단열 과정이기 때문에 열이 0이죠. 그렇다는 거는 이 크기 두 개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이어서 3번의 그림 가 나와 같이 온도와 부피가 동일한 양의 이상기체 A가 들어있는 단열된 실린더에 동일한 열량 Q를 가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에서는 피스톤이 이동해 정지하고 나에서는 피스톤이 고정되어 있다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우선 이거부터 좀 볼 건데, 처음에 피스톤이 정지해 있는 이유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누르려는 이 압력과 밖에서 밀어주는 대기압이 같았기 때문인 거죠. 근데 결국에 이렇게 이동을 해서 결국 정지했다는 거는 밖에서 눌러주는 대기압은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 안에서 밀어주는 힘도 변하지 않았다는 거겠죠. 그러면 이 가를 한번 이상기체 방정식을 이용해서 작성을 해보면 P가 처음과 나중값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온도도 이렇게 증가를 했겠죠. 그래서 이때는 Q를 가해주면은 내부 에너지도 증가하고 일도 그만큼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어떻죠? 이때는 부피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압력이 증가하고 온도도 이렇게 증가하겠죠. 그 다음에 Q를 넣어준 값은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전부 다 내부 에너지에 몰빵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의 열을 가하여 피스톤이 정지한 후 A의 물리량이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은 거를 고르래요. 그러니까 나가 더 큰 거를 고르는 거죠. 그럼 내부 에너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여기서 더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기역은 맞습니다. 그리고 내부 에너지랑 온도는 함께 따라가니까 니은도 맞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압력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가에서는 압력이 일정하고 그리고 나에서는 압력이 증가하니까 당연하게도 디귿도 참이 되는 겁니다. 답은 5번이죠. 이어서 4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가 A에서 C까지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AB 과정은 등압 과정이고 그리고 BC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AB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Q이고 기체의 온도는 A랑 C에서가 같다. 이 A랑 C에서 기체 온도가 같다는 거를 등온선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자면은 등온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Q라는 열량이 들어오는 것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풀어볼까요? AB 과정에서 기체의 온도는 증가한다. 그렇죠. 압력은 일정한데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상기체 방정식에 의해서 온도는 증가합니다. 그 다음 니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의 크기는 AB 과정에서가 BC 과정에서보다 크다. 여기서 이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라는 건 온도 변화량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온도가 증가하고 이때는 온도가 감소하겠죠. 중요한 건 뭐냐면요. 등온선을 B에도 한번 그려보자면 지금 이때 온도를 T2 그리고 이 A랑 C에서 온도를 T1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A에서 B로 갈 때는 T1에서 T2가 된 거고 그리고 B에서 C로 갈 때는 T2에서 T1이 된 거니까 온도 변화량이 같죠. 따라서 내부 에너지 변화량의 크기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니은은 틀린 거죠. 자, 다음은 디귿입니다. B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Q보다 큰지 물어보고 있는데 일단 AB에서 이 Q는 일도 하죠. 이 넓이만큼 일도 하고 그리고 온도도 올라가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에도 이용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Q는 내부 에너지랑 일에 골고루 분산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A에서 B로 갈 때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B에서 C로 갈 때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크기가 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BC 과정 같은 경우는 단열 과정이니까 이 Q 값이 0으로 둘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가 크기가 같다고요. 그리고 이 단열 과정에서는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일의 크기도 같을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동그라미를 친 이 세 가지 물리량의 크기는 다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거는 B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인 이 체크한 이 값이 Q보다 큰지를 물어보는 건데, 애초에 얘는 Q를 분산받기 때문에 그 물리량과 크기가 같은 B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일 모두 Q보다는 작겠죠. 그래서 디귿이 틀리다는 것도 바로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럼 답은 1번입니다. 자, 이어서 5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일정량의 이상기체의 상태가 ABC를 따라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자, 바로 문제 풀어볼까요? 기역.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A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A에서 B로 갈 때 온도가 증가하는 거죠. 그럼 A에서가 크다는 거는 잘못된 선지고요. 그 다음에 니은, B에서 C로 가는 과정에서 기체는 열을 흡수한다. 자, 이때는 온도도 올라가죠. 왜냐면 여기서 압력과 부피의 곱이 2PV고 여기서는 6PV니까 얘는 온도랑 비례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온도가 만약에 2T였다면 여기서는 6T가 되는 겁니다. 그럼 온도가 증가하니까 당연하게도 내부 에너지는 변화량이 플러스고, 그리고 이때 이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한 일도 플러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당연하게도 열을 흡수한 거겠죠. 니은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풀어보겠습니다. 기체가 외부의 한 일은 AB 과정에서가 BC 과정에서의 3분의 2배인지 물어보는데, 얘는 그냥 넓이 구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AB 과정에서가 이 BC 과정에서의 3분의 2배냐? 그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쪼개보시면 여기는 3개고 2개니까 3분의 2배가 맞겠네요. 그래서 니은과 디귿 답은 4번이 됩니다. 다음은 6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열 효율이 E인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가 A에서 한 바퀴를 돌아서 A를 따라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AB 과정과 BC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각각 3Q랑 10Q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CD 과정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은 6Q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한번 그럼 표를 그려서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AB 과정, BC 과정, 그 다음에 CD 과정, DA 과정입니다. 이때 먹은 열 혹은 방출한 열, 그 다음 내부 에너지 변화량 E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AB나 DC 같은 경우, CD 같은 경우는 밑면적이 없으니까 이때 한 일이 0이겠죠? 그래서 일단 0인 거를 이렇게 먼저 써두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조건 한번 보시면 AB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이 3Q, 그럼 그거는 전부 다 온도를 올리는 데 이렇게 사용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BC 과정에서는 흡수한 열량이 10Q라고 나와 있죠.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10Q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D 과정에서 여기서 방출한 열량은 6Q라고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 6Q고 얘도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바퀴 순환하는 동안 한 일이 2Q인 거잖아요. 그럼 이 열기관의 모식도를 그려보자면 얘가 투자한 열, 그리고 여기가 2Q, 여기가 방출한 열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어차피 DA도 이거 뭐 저희가 기출에서 너무 많이 풀어봤으니까 마이너스인 거 바로 보이시죠? 근데 넣은 게 13Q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13Q. 근데 여기서 2Q만큼의 한 바퀴 동안 일을 했다는 거는 빠져나온 거는 11Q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5Q라는 것도 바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까요? 기역. DA 과정에서 기체가 외부로부터 받은 일은 2Q이다. 자, 일단 이건 어떻게 판단할 수가 있냐면 BC 과정에서 한 일이 요 빨간 색깔 박스만큼의 넓이가 되겠죠? 그리고 DA 과정에서 받은 일은 요 파란 색깔 박스만큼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때 델타 V는 동일한데 이 높이를 의미하는 P값이 두 배 차이 나잖아요. 그럼 요 안쪽 내부 면적이 2Q가 되니까 요 아래쪽도 2Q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DA 과정에서 기체가 외부로부터 받은 일은 이 파란 색깔 면적을 의미하기 때문에 2Q가 된다는 걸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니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B에서와 D에서가 같다. 그럼 이거는 일단 표를 마저 채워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 BC 과정에서 한 일이 4Q가 되잖아요. 여기가 4Q고 여기는 6Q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마이너스 2Q니까 얘가 마이너스 3Q가 되겠죠. 자, 그러면 내부 에너지는 B랑 D에서를 물어보고 있는데, 지금 B에서 D로 갈 때 6Q가 증가했다가 6Q가 감소했죠. 그럼 결론적으로 B랑 D에서 내부 에너지는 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디귿입니다. 열 효율을 직접적으로 구하라고 했는데 거기는 그냥 13분의 2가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도 맞으니까 답은 5번입니다. 자, 이어서 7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고열원으로부터 Q1의 열을 흡수하여 W의 일을 하고 저열원으로 Q2의 열을 방출하는 열기관에 대해 학생 ABC가 대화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A부터 보죠. Q2가 0인 열기관은 만들 수 없어. 그렇죠. 이거는 열역학 2법칙에 위배되기 때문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Q1분의 Q2가 클수록 열기관의 열 효율이 크다. 얘는 잘못된 거죠. 만약에 열 효율을 높이고 싶으면은 이 값을 높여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 열 효율이라는 거는 1-Q1분의 Q2라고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전체 값을 높이기 위해서는 오히려 Q1분의 Q2는 낮춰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B는 틀린 거고, 그 다음 디귿 W는 Q1-Q2랑 같다. 그러니까 지금 이 Q1이 결국에는 1과 Q2로 쪼개지는 거니까 넘기면은 학생 C도 맞는 선지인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답은 3번이겠네요.
자, 다음으로 2점 마지막 문항인 8번인데요. 표는 열 기관 AB가 1회 순환하는 동안 AB가 흡수한 열량과 한 일 열 효율을 각각 나타낸 것이다. 그럼 A 같은 경우는 Q를 흡수했는데 열 효율이 0.2라는 거는 한 일이 0.2Q가 되는 거겠죠. 왜냐면 흡수한 거분의 한 일이 열 효율이니까요. 그리고 얘 같은 거는 2분의 0.5잖아요. 그럼 분모 분자에 2 곱해보시면 4분의 1이니까 0.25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역은 틀렸죠. 그리고 니은, 열기관이 방출한 열량은 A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자, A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Q1을 흡수했는데 0.2만큼 일을 했다는 거는 이제 방출한 게 0.8Q가 되겠죠. 근데 B는 어떻죠? 2Q만큼 흡수했는데 0.5만큼 일했으니까 1.5Q만큼 방출하는 겁니다. 그럼 니은도 틀렸네요. 그럼 디귿만 맞는 거죠. 답은 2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점짜리 문항은 모두 풀어봤고요. 바로 이어서 3점짜리 문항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그림 가는 이상기체가 들어있는 실린더의 피스톤 위에 추가 올려진 상태에서 피스톤이 정지해 있는 모습을, 그리고 나는 가에서 기체에다가 열량 Q를 공급했더니 압력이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피스톤이 위로 이동하여 정지한 모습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등압 과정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다는 나의 피스톤 위에 있는 추를 제거하였더니 피스톤이 위로 올라와서 정지한 것을 나타낸 것이다. 뭐 그렇다는 건 이제 나에서 다로 갈 때는 이 외부로부터 열 출입이 없이 힘을 제거했기 때문에 위로 올라온 거잖아요. 그럼 얘는 단열 과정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기체의 부피는 가나다에서 V0, 2V0, 3V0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뭐 이거는 하나하나 이상기체 방정식하고 열역학 1법칙을 써서 분석을 하셔도 되고, 근데 이제 이런 과정이 너무 익숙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문제로 풀어도 되겠죠. 자, 기역부터 볼까요? 가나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Q와 같다. 지금 Q를 공급을 했는데 여기서 등압 과정이잖아요. 그럼 부피가 증가하고 온도도 증가하겠죠. 그래서 기체가 한 일은 Q와 같다고 하면 안 되고 Q보다 작다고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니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나에서가 다에서보다 작다. 자, 나에서 다로 갈 때는 단열 팽창인데 단열 팽창의 경우에는 온도가 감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서가 다에서보다 작다는 잘못된 선지인 거죠. 그 다음 디귿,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은 가나 과정과 나다 과정 어디가 더 큰지 물어보고 있는데 우선 부피 변화량은 같아요, 둘 다. 그럼 평균적인 압력이 누가 더 큰지를 보면 되겠죠. 지금 여기서는 압력을 한번 대충 그려보면요. 이 등압 과정이니까 일정한 거죠. 그리고 단열 과정에서는 압력이 오히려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P가 가나가 나다보다 더 크니까 결론적으로 외부의 한 일은 가나 과정에서가 나다 과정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인 거죠. 근데 지금 이게 바로바로 해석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사실 수능 완성 강의를 듣고 있을 게 아니라 기출문제부터 꼼꼼히 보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해설을 듣고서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어떻게 푸는 거냐 뭐 이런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학습이 지금 사실상 거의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수능이 지금 뭐 2달 정도밖에 안 남은 시점에서 수능 완성 강의를 듣는 거는 너무 좋으나 기출문제도 안 된 상태에서 사실 이걸 듣는 거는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기출문제를 먼저 듣고 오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미 기출문제에서도 막 다 열심히 하나씩 다 적어가면서 분석하는 걸 보여드렸었죠. 그러니까 사실 이 정도까지 왔을 때는 거의 이제 눈으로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아무튼 이어서 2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가 A에서 한 바퀴를 순환해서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하는 또는 방출하는 열량과 기체가 외부에 한 일 또는 외부로부터 받은 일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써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지겹도록 봤기 때문에 사실 보자마자 이제 몇몇 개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로 찾을 수 있겠죠. AB 같은 경우는 이때는 일도 하고 그리고 내부 에너지도 증가하기 때문에 다 이렇게 플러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BC 과정 같은 경우는 여기서 150이고 얘도 150이잖아요. 그럼 이때 내부 에너지 변화는 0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등온 과정인 거죠. 근데 부피가 증가하니까 이거 플러스고 여기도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리고 CD는 마이너스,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150이 되고요. 그 다음에 DA 같은 경우는 얘도 이 두 값이 같으니까 내부 에너지가 안 변하는 거죠. 그럼 등온 과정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때 부피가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110, 따라서 열량도 마이너스 110이 됩니다. 그러면 토탈 내부 에너지가 0이라는 거는 익히 알고 계실 테니까 여기가 플러스 150이 되고 기역은 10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기역부터 볼까요? 기체의 온도는 A에서가 C에서보다 낮다. 자, A에서 B로 갈 때 온도 증가하고요. 그리고 BC는 온도가 유지되죠. 그럼 따라서 C가 A보다 온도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A에서가 C보다 낮은 거는 맞는 선지가 되겠죠. 그 다음 니은도 맞고요. 자, 그리고 디귿에서는 열기관의 열 효율을 물어보고 있는데 얘는 투자 대비 한 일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우선은 흡수한 열량이 400줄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한 일을 계산해 보시면 요거를 토탈 값을 다 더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140이 되죠. 그럼 이거를 20으로 나누시면은 20분의 7이 되니까 디귿도 맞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답은 5번이겠네요.
자, 이어서 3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는 한번 순환하는 동안 고열원으로부터 5Q의 열을 흡수하여서 일을 하고 저열원으로 열을 방출하는 열기관을, 그리고 나는 가의 열기관에 있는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가 A, B, C, D, A를 따라 변할 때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AB랑 CD 과정은 등온 과정, 그리고 BC랑 DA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고 나와 있고 이 색칠한 부분의 면적은 Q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한 바퀴 순환하는 동안에 한 일이 Q가 되는 거니까 여기 Q가 오고, 그리고 저열원으로 방출되는 열량은 4Q가 되겠죠. 그래서 이 열기관의 열 효율은 5분의 1, 즉 0.2가 된다는 것 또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역은 틀린 거죠. 자, 그 다음에 어차피 지금 이 과정과 이 과정은 단열 과정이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열 출입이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5Q만큼이 들어온 거고 여기서 4Q만큼이 빠져나갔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니은 CD 과정에서 기체가 방출한 열량은 4Q이다. 맞죠? 그 다음 디귿 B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DA 과정에서 기체가 받은 일과 같다. 지금 BC 과정과 DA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는 어차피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한 일의 크기가 같잖아요. 근데 지금 BC에서 감소한 온도랑 DA에서 증가한 온도가 똑같기 때문에 이때 BC 과정과 DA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의 크기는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렇다는 건 하거나 받은 일의 크기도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디귿도 참이 되겠죠? 답은 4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는 한번 순환하는 동안 고열원으로부터 열을 흡수하여 4W의 일을 하고 저열원으로 Q0의 열을 방출하는 열기관 A를, 그리고 나는 한번 순환하는 동안 고열원으로부터 Q0의 열을 흡수하여 W의 일을 하고 저열원으로 열을 방출하는 열기관 B를 나타낸 것이고, 이때 열기관의 열 효율은 A가 B의 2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일단 이 고열원에서 이걸 두 개 합쳐서 적어보면은 얘는 Q0 플러스 4W가 되겠죠? 자, 그럼 이때 열 효율은 Q0 플러스 4W분의 4W가 되고, 그리고 나에서는 어떻죠? 얘는 Q0분의 그냥 W가 됩니다. 근데 A가 B의 2배라는 거는 B에다가 2를 곱했을 때 같아진다는 거겠죠? 그럼 나눠서 약분해 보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넘기면은 2Q0는 Q0 플러스 4W, 즉 Q0가 4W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Q0 대신 다 4W로 한번 적어볼까요? 그럼 얘는 8W, 여기 4W가 되고 여기도 4W, 3W가 됩니다. 자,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가의 고열원에서 A에 공급된 열량은, 그럼 이거 다시 한번 Q로 바꿔보시면은 2Q0가 되죠.
그래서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A의 열 효율은 8W분의 4W니까 2분의 1 맞고요. 그 다음 디귿 나에서 B에서 저 열원으로 방출된 열량은, 그럼 얘가 얼마인지를 찾는 건데 얘는 4분의 3Q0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역학 법칙도 모든 문항을 풀어봤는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기존의 기출문제나 수능 특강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정도는 충분히 수능에서도 나올 수 있는 난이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잘 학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